너무 감동적인 선물이 도착했어요.
파티쉐
팬분이 직접 만든 벽돌 초콜릿 케이크인데 정말 예쁜 마음이 담겨 있어서 안 찍을 수가 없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평소에 언니가 소개해주시는 다양한 해외 간식 영상들을 정말 즐겁게 보고 있는 파티쉐 전둥이에요.
다양한
다양한 디저트를 도전해주시는 전 언니의 파워력 때문에 경제가 어려운 이 시기에 많은 디저트샵들이 다시 힘을 얻고 새로운 기회를 맞이하는 모습을 보며 저 또한 큰 용기를 얻었어요.
다양한 경
이 감사한 마음을 담아 작게나마 언니 영상에서 영감을 받아 만든 벽돌 케이크와 간단한 간식을 준비해보았어요. 언니가 소개해주신 터키 오리지널 버전과는 조금 다르지만 시폰 벨벳 제누아즈 프랑스 버터로 만든 바닐라 버터크림, 직접 끓인 체리와 블루베리 콩포트로 완전 K스러운 벽돌이에요. 언니 덕분에 많은 전둥이들이 행복을 찾고 있어요. 언니도 진심으로 꼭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래오래 응원하겠습니다.
편지에 담긴 진심이 너무도 따뜻해서 저도 모르게 울컥했어요.
지우 전둥이 정말 고맙고
이 영상 보고 계신 전둥이들 모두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아까워.